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돈이 오가는 곳. 증권시장 하루 평균 거래대금 칠조 원. 나는 주식 브로커다. 감사합니다. 동명증권 영업일 조일현입니다.
무림전자 이만 주 시장가로 매매 지금 당장.
첫 거래 골인.
야, 이 새끼야, 내가 팔렸지 언제 살았어? 내 돈 어떡할 거냐고!
일 년도 못 채우고 잘리고 싶었다 그냥!
어, 어, 그게 그렇게 어렵냐?
지금 네가 받고 있는 수수료에서 한 천 배 정도 벌 수 있는 기회를 준다 그러면은 뭐든지 할 수 있겠냐?
조일현 씨.
누구시죠?
저를 만나러 오신 거 아닙니까?
번호표라고 불린 사람이 하나 있거든? 이 바닥에서는 정말로 신화적인 존재라는 거. 다시는 이런 기회가 안 온다.
총 거래 금액은 칠천억. 이런 식은 오십억 정도 좋아하겠네.
또 어디서 이렇게 단서되는 거야? 저희랑 같이 좀 가시죠.
난 계획한 일에 변수가 생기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.
정신 차려, 형. 이용당하고 있는 거라고.
나 진짜. 일현 씨가 생각이 많아지셨네.
세상 돈들이 전부 다 네 것처럼 보이나 보네.
나는 부자가 되고 싶었다.